로마서는 우리가 지난주 그리고 그 전주 계속 살펴보셨듯이 오 장에서부터 간단히 살펴보시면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자녀된 사람들이 얼마나 그 은혜가 큰 은혜를 받았는가를 사도 바울이 지금 노래하고, 오 장 후반부에는 첫사람 아담과, 다른 말로 우리가 지난주에 표현대로 하면은 첫 언약의 대표였던 아담과 새 언약의 머리이신, 새 언약의 대표, 대표이신 예수님을 대조하면서 아담이 지은 죄로 말미암은 타락과 그 타락의 비참함과 더불어 예수님 안에서 허락된 그 은혜가 얼마나 큰가, 타락한 그 타락의 정도가 얼마나 큰가를 묵상하고 깊이 성경을 통해 아는 사람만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허락된 하나님의 자녀라는 우리의 신분, 나 자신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알게 됩니다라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육 장에서는 여전히 이러한 은혜 가운데 있다면은 어찌 성도들이 죄 가운데 거하겠느냐. 예전에, 어, 예전에 하나님을 모르던 사람같이 혹은 태어나기 이전에도 태어날 때부터 육신인 우리 전체가 죄 가운데 태어나는데 어찌 태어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듯이 살 수 있겠느냐 하면서 이제 그러한 성도가 죄에 거할 수 없음 설명하고, 오늘 본문은 율법은 선하지만 우리 칠 장 십이 절에 십삼 절에 나오듯이 율법은 거룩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조금도 어, 흠이 없, 없고 오히려 선하고 거룩하고 어, 계명도 의롭고 선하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율법은 선한데 성도는 연약함이, 여전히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때때로 이 율법 앞에서 육신의 소욕과, 어, 육신의 소욕과 정욕대로 삶은 정죄를 받는다라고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악한 게 아니라 우리의 육신의 소욕이, 우리의 연약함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앞에 비추었을 때 우리의 더러움들이 정죄받는다라고 설명하면서, 성도들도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단번에, 단번에 완전해지는 게 아니라 여전히 곤고함이 있다라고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라고 설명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땅에 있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단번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새 언약의 대표이신 머리이신 예수님이 모든 하나님 말씀을 이루시고 우리에게 자신의 자신 전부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 자녀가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약함이 남아있어 곤고함이 있다. 여전히 육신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 간에 갈등하면서 우리는 살아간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 보면은 칠 장 이십오 절, 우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같이 읽어볼까요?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이게 마치 죄 지을 때마다 마귀의 자녀가 된다는 게 아니라 그만큼 내가 하나님 자녀인데 어, 난 또 넘어지네. 또 하나님의 말씀과 다르게 세-, 살고 있네 라고 이렇게 고민하고 갈등하고 눈물 가운데 산다고, 어, 지금 고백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이런 의도는 로마서를 받는 사람들이 나는 하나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면서 마음대로 살거나 아니면 하나님 자녀인데 난 여전히 죄를 짓네, 하나님 자녀가 아니, 아닌가 봐 라고 생각하거나 뭐 하나님 자녀니까 뭐 죄 좀 지으면 어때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보내는 어쩌면 경고이면서도 위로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이에요. 얘들아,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 자녀가 되었다. 그런데 하나님 자녀라고 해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나그네의 삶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고 살아야 되는 존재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육신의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우린 여전히 때때로 죄를 짓고 넘어진단다. 그렇지만 끊임없이 주께 의지하여 주의 법도를 붙잡고 육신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의 싸움이 있는 줄 알고 살아라 라고 위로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리할 것을 권고하는 것입니다. 그게 로마서 일 장에 나오는 로마서를 주신 목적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저와 여러분들과 같이 나그네로서 하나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공고함, 공고함이란 것은 갈등, 끊임없는 눈물, 씨름, 하나님 말씀대로 나는 살려고 하지만 또 넘어지는 이런 아픔이 있지만 우리 찾아볼까요? 뒷장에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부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다라고 사도 바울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삼십칠 절 끝에 보면은 우리가 어떻게 이긴다고 합니까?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하면서 삼십팔, 삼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장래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이미 승리했고 비록 이 땅에서 우리가 넘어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이 우리를 잡고 보살피고 우리를 자라게 하고 계시다. 낙심하지 말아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밖에 없는 존재가 너와 나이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된 자로서 타락한 자가 가지지 못하는 선을 행할 의지, 곧 우리가 자유의지라고 하는 하나님 보시기에 선을 행할 의지를 가진 자입니다. 동시에 우리가 바, 방금 봤듯이 타락한 하나님의 형상인 듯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고백하는 것은 마치 하나님 자녀가 아닌 듯이 내 속에는 여전히 원치 않는 악이 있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 자녀가 이미 되었는데 나는 이제 완전하노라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 보시기에 선을 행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 속에는 여전히 원치 않는 악이 있다. 악과 싸우는 그런 투쟁이 있다. 공고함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혹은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따라해 볼까요? 우리의 건강은 하늘의 의사가 아니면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단번에 된 이후에도 하늘의 의사가 아니면, 하늘의 의사는 당연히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 모두를 일컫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의 건강은 하늘의 의사가 아니면은 전혀 없습니다. 매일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 지난주 이야기했죠. 세상의 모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뭐가 걸어 다니는 것이다? 죄의 씨앗이 걸어 다니는 것이다. 아무리 겉으로는 어, 멋있어 보이고 예뻐 보이고 마리아 친구들이 공부를 잘한다 할지라도 죄의 씨앗들이 걸어 다닌 것이다 라고 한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분명히 하나님 자녀가 됨, 다른 말로 거듭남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은총이 아니면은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우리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 깊이 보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 죄를 지었고 잊어버린 죄까지도 하나님은 다 보시는 분이기 때문에 어, 하나님은 보시기에 선한 행위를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조금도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존재가 하나님 자녀가 된 것이 전적으로 오직 은혜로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는 어, 기독교 역사를 쭉 이천 년, 수천 년 살펴보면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은총을 부인한 사람들이 너무도 많았고 심지어 우리도 잊고 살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어떤 견해가 있냐면은 인간의 의지는 자기의 능력으로 인간, 우리의 의지가 있는데 이 의지는 내 능력으로 의지를 키워가지고 혹은 발동시켜가지고 자극시켜가지고 충분히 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에 음, 선을 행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의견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내가 마치 타락했을 때 내가 선을 행해서 구원에 이를 수 있다거나 혹은 선에 이를 수 있다거나 아니면은 나는 태어날 때 중립적인 상태로 태어나서 선한 것도 아니고 악한 것도 아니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중간적인 상태, 중립적인 상태로 태어나서 내가 원하면은 선을 행할 수도 있고 악을 행할 수도 있다는 사람, 곧 구원받을 수도 있다는 사람이 있었고, 또 어떤 사람이 있었냐면은 어, 여러분 잘 아듯이, 아시듯이 내가 원하면은 신과 합력해서 내가 얼마든지 어, 구원 이후에 내가 선을 행할 수 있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철학자 중에 아리스토텔레스, 유명한 사람 플라톤, 뭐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마리아도 고등학교 가면 배울 거예요. 또 아리스토텔레스나 신학자 중에 음, 어거스틴이라는 사람과 논쟁했던 기억납니까? 펠, 펠라기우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아리스토텔레스와 펠라기우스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인간의 의지에는 독자적인 권리와 자유가 있다. 그래서 이성에 복종하거나 감, 감각에 복종하거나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인간의 의지에는 그 자체로 자유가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면은 내 이성에도 내 의지를 사용할 수가 있고 내가 하고 싶어하는 감각에도 내 마음대로 의지를 사용할 수 있다. 내가 절제하려고 하면 얼마든지 절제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의지는 완전히 독립성이 있고 자율성이 있다라고 어, 설명했어요. 키케로라는 학자도 있었어요. 그 사람 뭐라고 했냐면은 사람은 모두 자기 힘으로 능력을 얻는다. 사람은 모두 자기 힘으로 능력을 얻는다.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사람은 감정적인 부분만 부패했지 인간의 이성은 완전하다라고도 이야기했어요. 나는 감정적이고 자주 내, 내 감정은 왜 이렇게 기복이 큰지 모르겠어 하는 이 감정적인 부분 혹은 감성적인 부분은 타락한 게 맞는데 이성은 얼마나 고귀하냐. 인간의 이성을 봐라. 사람들은 책을 만드는 걸 봐라. 사람들이 이 똑똑한 머리로 기계를 만들고 자동차를 만드는 걸 봐라. 이성은 얼마나 고귀하냐. 이성은 멀쩡하다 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러나 이런 것들은 전부 성경과 반대되는 것들입니다. 오히려 우리 견해는 어떠한가? 따라해볼까요? 어려운 말이지만 자연적인 은사는 부패되었지만 초자연적인 은사는 제거되었다. 자연적인 은사는 무엇일까요? 자연적인 은사는 무엇일까요? 부패된 것. 일 번 일반 은총, 이 번 특별은총. 우리에게 모든 사람에게 부패된 것은 무엇입니까? 일반 은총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일반 은총이 있습니다. 맞습니까? 일반 은총은 있지만 어, 구원받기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에는 부족하다. 그래서 일반 은총은 남아있지만 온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제가 자연적인 은사는 부패했지만 초자연적인 은사는 제거되었다. 특별은총은 아예 없다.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에게 스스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길은 전혀 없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길, 하나님을 더듬어 알지는 모르지만 자연 만물을 보고 아, 신이란 존재가 있는가 보다라고 더듬어 알지는 모르지만, 왜요? 양심이 있고 종교의 씨앗이 있고 하나님을 알만한 지식은 누구에게나 있기 때문에 그 종교심이 아, 신, 신이란 존재가 있나 보다라고 더듬어 알 수는 있지만 구원에 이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반 은총은 남아있으나 부패했고 특별 은총은 아예 없어졌다라고 고백한 그런 신앙 고백을 우리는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게 성경의 진리입니다. 그래서 따라해 볼까요? 일반 은총은 죄를 억제하도록 하나 정결하게는 못합니다. 일반 은총은 죄를 억제하는 정도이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결하게는 못합니다. 인류가 아름답게 사회를 가꾸는 것 일반 은총이고 창작을 하는 것, 글을 아름답게 쓰는 것 일반 은총입니다. 특히 법, 법이 있는 것, 정치에도 질서가 있는 것, 누구에게나 공평이라는 생각이 있는 것, 이런 것들 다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있듯이 일반 은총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해서 어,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해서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부성적 사랑을 알 수는 없습니다. 길 가는 사람들이 와, 하나님 찬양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라고 고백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라고 절대 고백하지 못합니다. 그들에게 사회를 다스리고 어느 정도, 그리고 정치 질서를 아름답게 하고, 그리고 자기들 안에서 공평하게 질서를 누리는 것은 가능하지만, 그들도 법규를 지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삼위일체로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을 주십니다. 호의를 베풀어 주십니다라는 고백은 결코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왜냐하면은 따라해 볼까요? 성령의 특별한 조명. 그렇습니다. 성, 성령의 특별한 조명은 뭐냐면은 특별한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심을 받은 사람만 그러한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 누구신가를 알게 되고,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사랑을 부어주시는 어, 아버지시다를 아빠 아버지라고 로마서에 고백하듯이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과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철학자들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과 달리 아까 신학자들이나 잘못된 신학자들이나 철학자들은 내가 원하는 대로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들은 내가 의지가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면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다. 그러나 성경은 또 한번 따라할까요? 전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이것은 전인격적 타락과 전체적 타락을 포함합니다. 기억나십니까? 전인격적 타락이란 말은 나, 김원진이 타락했다라는 것이고, 전체적 타락은 나, 김원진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이 육체뿐만 아니라 머리에 생각하는 지성도 감성도 그 모든 것들이 타락했다는 것을 포함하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만 하면 이성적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선을 행할 수 있다고 주장한 모든 철학자들이나 그릇된 신학자들의 의견은 분명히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따라해볼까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타락한 인류의 노예 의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의지. 우리가 보기에요? 아니요. 우리가 보기에도 맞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그러나 우리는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를 예쁘다, 아름답다고 인정해 주시는 자유의지입니다. 그래서 너무 중요한 게 많은데 한, 한 가지만 따라합시다. 자유로운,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자유롭게 된 의지. 이게 뭐, 뭐라고요? 자유의지입니다. 나는 자유롭습니다. 맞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이게 우리가 가지는 자유의지입니다. 우리가 가진 이성 있습니다. 감성 있습니다. 여러분들 각자의 자리에서 마음껏 일하시고 공부하시는 그 모든 것들 아름답지만 항상 우리가 먼저 고백할 때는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에게 아름다운 감수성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이전에 하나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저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라는 고백이 먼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자유의지는 따라할까요? 자유의지는 은총 가운데 역사하는 이성과 의지의 능력입니다. 핵심은 뭐라고요? 은총 가운데, 은혜 가운데. 우리와 믿지 않는 사람들의 가장 큰 어, 키워드의 차이는 뭐냐면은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가 어, 타락했는 우리 원하나님의 형상 이후에 타락한 하나님의 형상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공로가 우리를 하나님 자녀로 회복된 형상을 만들었다면은 거기서부터는 우리가 마음대로 의지를 발동해서 뭔가를 하는 게 절대 아니라 그때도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지배하고 우리 자신을 지배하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이 마감되는 그 순간까지 전체를, 전생애를 하나님의 은혜가 지배한다. 이게 어, 자유의지의 핵심입니다.
따라할까요? 자유의지는 타락한 본성의 욕구를 물리치고
타락한 본성의 욕구를 물리치고 선을 선택하여 행하고자 하는
선을 선택하여 행하고자 하는 거듭난 의지입니다.
거듭난 의지입니다.
깨달은 바 하나님께서 아까 무슨 조명이라고 했습니까? 특별한 조명 가운데 성령님께서 특별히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려주시는, 비추어 주시는 조명 가운데, 감화 가운데 우리가 선을 행하고자 하도록 거듭난 의지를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자유의지를 가진다. 그래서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는 수동적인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능동적으로 가는 겁니다. 제가 하나님의 은혜로 어, 제가 거듭났고 하나님의 은혜로 의지를 계속해서 주의 뜻대로 살 수 있는 의지를 하나님 주시기 때문에 제가 이제는 넉넉히 이기느니라. 사도 바울이 고백했듯이 넉넉히 제가 열심히 살아내겠습니다. 비록 여전히 연약하지만 끊임없이 마치 타락한 하나님의 형상처럼 노예 의지가 발동하는 것 같지만 여전히 저는 제 육신이 원하는 대로 생각하고 달려가려고 하지만 내 감성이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살고 싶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깨닫게 하신 바대로 제가 거듭난 의지를 가지고 있으니 이제 열심히 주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이게 은혜로 말씀에 순종하는 자유를 가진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은혜가 가장 우선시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어떻게 해야 될까요? 따라할까요? 성도는 마땅히 겸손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교훈받듯이 그 유명한 그 신학자였던 칼빈 목사님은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중요한 덕목은, 덕목은 무엇이다? 겸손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뭐 내세울 게 있겠습니까? 우리가 자랑할 것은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노라. 하나님, 오늘 제가 이렇게 살아있는 것도 숨을 쉬는 것도 하나님 은혜입니다. 여전히 하나님 자녀가 되었지만 여전히 하나님 은혜로 사는 존재입니다. 제 스스로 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 앞에 잠잠히 엎드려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오니 주님께서 오늘 하루를 처음부터 끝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잠시도 우리를 놓으시면 우리는 걸어다니는 죄의 씨앗일 뿐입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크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마음껏 이성을 사용하고 감성을 사용하는 의지를 가졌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허락하셨으니 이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 보시기에 선을 행하는 자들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걷고 살고 행하며 생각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날마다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선생님들 건강 지켜주시옵시고 우리 마리아 지금까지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이번 주에 졸업을 하는데 그 나아가는 길 주의 딸이 오니 주님 친히 주장하시고 간섭하여 주시옵시고 나아가는 그 길이 막막하고 깜깜하고 어려, 어려울 때마다 주님 앞에 잠잠히 무릎 꿇고 기도하는 주의 딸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